설명을 듣다 보니까 많은 분들께서 이제 치료 방법에 대해서 정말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치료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담독소 치료 부위에 따라 각기 다른 담독소 치료제를 쓰게 되는데요. 보시는 것 같이 위장과 대장이 지저분해 보이는 것은 저희들이 이제 알아보기 쉽도록 이미지한 거고요.
아, 그렇군요.
위와 대장 원래 차가운 장기입니다. 따라서 따뜻한 담독소 치료제를 써서 치료를 해줘야 됩니다.
음,
보시면 보시면 우리가 그 음식 약을 먹고 복용하게 되는데요. 어, 위장에 담독소가 많다 보니까 보시는 것 같이 좀 약간 지저분해 보이는데, 어, 위와 대장의 담독소를 없애는 치료제를 먹게 되면 이 담독소 치료제가 위장으로 흡수되게 됩니다.
음,
흡수되게 되면서 담독소가 녹아나오게 되죠.
음, 저 초록색이 이제 녹아나는 거군요.
예, 아니요. 이게 약이 흡수가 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렇게 되면, 어, 담독소가 녹아나오면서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맑은 피가 흐르면서 부드러운 정상 조직으로 아, 바뀌게 되는 거죠.
아, 약이 흡수되는 과정이고요. 음,
이야기 편하도록 제가 만든 영상인데요. 저희들이 여기 독소가 제거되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같은 과정도 대장에서 또 이루어지는데요. 따뜻하게 된 담독소 치료가 대장으로 가서 대장에 있는 독소가 제거되게 됩니다. 그러면 보시는 것 같이 맑은 피가 흐르고 혈액순환이 원활해지면서 부드러운 정상 조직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이렇게 탕전법으로 인해서 개선이 되면 참 좋겠지만 갑자기 너무 아파가지고 병원에 입원할 그러한 정도까지 아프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네.
이런 경우는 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일단은 약물 치료마저도 아주 유효한 효과를 거둘 수가 있는데, 환자들 중에는 아주 증상이 심한 분들이 있습니다.
네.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어, 치료 효과를 극대시키고 치료기간을 단축시켜서 여러 가지 다른 어, 치료법을 이용하게 되는데요. 영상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소적 치료라고 불리는 초음파 치료라고 볼 수 있는데요.
네, 소적 물리치료요?
예, 그렇죠.
네.
어, 초음파를 이용해서 위장관 심부 조직에 열을 발생시키고 아, 미세한 진동 자극을 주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지면서 세포의 투과성과 흡수력이 증가하게 되죠.
음,
그렇게 되면 어, 위장관 심부 조직에 오랫동안 굳어지고 덩어리진 담 조직이 치료되는 과정을 보시면 되겠는데요. 어, 이렇게 치료하다 보면 부드러운 정상 조직으로 바뀌게 됩니다. 어, 이 치료법은 일단 따뜻하게 해주고 또 그 미세한 진동자극을 주, 주지만 통증은 없고요.
음, 네.
편안하기 때문에 이걸 치료받다가 중간에 주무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어, 그럴 것 같습니다.
예, 예, 되게 지금 다음 치료법은 약침요법입니다. 약과 침을 동시에 이용하는 치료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아, 담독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되는 한약재를 정제해서 경혈 부위나 치료 부위에 직접 주입을 하는데, 이걸 통해서 기혈순환을 촉진시키고 담독소가 녹아나오게 하고요.
아, 네.
다음 치료법은 약침요, 약뜸요법입니다. 약과 뜸의 효과를 동시에 기대할 수 있는 거죠. 아, 담독소를 녹아나오는 데 도움이 되는 한약재 열 가지 이상을 쪄서 환자의 위장에 올려놓게 됩니다. 그러면 뜨거운 걸 올려놨으니까 온열 효과를 통해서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될 뿐만 아니라, 아, 담독소를 녹이는 데 도움이 되는 한약재를 썼기 때문에 그게 피부를 통해서 흡수되면서 아, 보시는 바와 같이 위장 점막에 있는 독소를 녹여 나오면서 부드러운 정상 조직으로 바뀌게 되는 모습을 저희들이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음.
어, 이렇게 치료하는 과정에서 일단 환자분들이 따뜻하니까 이완이 되고, 되고 또 편안함을 느끼기 때문에 이거 하시다가 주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담 독소 치료 어떤 분들에게 좀 적용이 되는지 정리해서 말씀해 주신다면요?
어, 삼 개월 이상 소화불량과 자주 체함이 반복되는 경우는 어, 진료를 담독소 치료를 해보는 게 아, 의미가 있겠고요.
음, 치료를 좀 받으셔야겠군요. 네.
상복부 통증과 속쓰림이 반복되거나 아, 상복부 더부룩함과 가스탐이 지속되는데 위내시경 검사를 해도 아무 문제가 없다.
네. 이러면 정말 답답할 것 같아요.
이렇게 진단받는 게 자주 답답하신데 이런 분 같은 경우도 아, 담독소 치료가 의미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아, 다음 같은 경우는 가스, 가슴쓰림과 목 이물감이 반복되는 역류성식도염 이런 환자 같은 경우도 치료 대상이 되는데요. 아까 역류성식도염 같은 경우는 하부식도 조임근이 충분히 압력으로 조여져서 역류되지 않도록 해주는 게 아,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어, 이거 담독소 치료 이전에 체기 치료하면서 담독소 치료 같이 하게 되면 이 하부식도 조임근의 그 탄력이 좀 좋아집니다.
음.
그러면서 증상 개선되는 경우가 의외로 많고요. 다음은 원인 모르는 만성기침 또는 후두염, 천식, 혀통증, 이명이 반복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렸지 위식도 역류질환, 역류성 식도염 같은 위식도 역류질환의 합병증의 양상을 보이는 것들입니다. 이런 것 같은 경우는 기침한다고 기침약 먹고, 목 아프다고 목 아픈 약 먹고, 이렇게 치료를 해도 자꾸 재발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근본적인 원인을 치료하지 않아서요.
근본적인 원인이 위식도 역류질환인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담독소 치료를 통해서 유효한 효과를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네. 네.
아, 또한 잦은 트림, 명치통증, 명치답답 이 반복된 위장병에도 도움이 되고요. 아, 두통과 현기증이 동반되는 위장병 환자들이 많습니다. 두통과 현기증 때문에 고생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런 분들 같은 경우도 위장에 담독소가 있는 경우가 많아서 그 독소가 머리로 가서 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위장의 담독소를 치료해주면 유효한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또한 만성 피로를 같이 갖고 있는 위장병 환자 같은 경우는 아, 독소가 간으로 가기 때문에 그러는 거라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또 수면장애를 동반한 위장병 환자 같은 경우도 담독소 치료를 통해서 위장병이 개선이 되면 위장병으로 인한 이차성 불면증이 개선되는 경우도 무척 많습니다.
혹시 치료 시 좀 주의할 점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어, 치료 시에 주의할 점이라고 한다면 일단은 저희 그 이 치료 환자분들의 그 상태, 체력 상태, 그다음에 환자 질병 상태에 따라서 치료 기간이라든지 치료 효과는 좀 차이가 날 수가 있고요.
음.
또 치료 초기에 이 담 독소를 제거한다는 게 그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네.
제거하는 과정에서 좀 몸이 나른하고 피곤하다거나 좀 힘들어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치료 초기에 독소가 제거되는 과정에서 몸이 적응을 못해서 그러는 거라 치료 초기에 그 과정만 잘 넘기면 오히려 증상을 좋아졌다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치료 과정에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고요.
아. 네네네.
어, 만성 위식도 질환을 방치하는 게 더 문제라는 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치료법의 이해를 돕기 위한 영상 다시 한번 보면서 자세한 설명 듣겠습니다.
어, 담독소 치료 부위에 따라 각기 다른 독소 치료제를 쓰게 되죠.
위와 대장은 원래 차가운 장기이기 때문에 따뜻한 담독소 치료제를 쓰게 되고요. 소장은 뜨거운 장기라 시원한 담독 치료, 치료를 쓰게 됩니다.
네. 아.
보시는 화면은 이제 위장과 대장의 담독소를 치료하는 영상을 보시겠는데요.
네, 독소가 끼어 있는 모습이죠? 네.
네, 위장과 대장의 독소가 끼어있는 모습은 이제 이해하기 쉽도록 저희들이 이미지를 만드는 건데요. 보시면 위장 점막이 지저분합니다. 독소가 많이 끼어서 저렇게 되는 건데, 우리가 약을 먹게 되면, 환자분들이 약을 먹게 되면 그 약이 위장 점막에 흡수되면서 위장 점막에 있는 나쁜 독소가 제거되게 되죠.
음. 네.
어, 제거되게 되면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되면서 맑은 피가 흐르게 됩니다.
네.
이렇게 되면 부드러운 정상 조직으로 바뀌게 되는 걸 볼 수 있고요.
음, 독소가 녹아내려가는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런 과정 속에서 보시면 위장에 있는 독소가 제거되고요. 정상 위장으로, 부드러운 정상 위장으로 바뀔 수 있게 되겠습니다.
네.
또 이런 독소 제거 과정이 대장에도 그대로 작용이 돼서 대장에 있는 독소가 제거되고 부드러운 정상 조직으로 바뀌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약침요법인데요. 어, 약과 침의 효과를 동시에 노릴 수 있는 치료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담독소를 잘 녹일 수 있는 약제를 정제해서 기혈분이나 아, 정상 그 치료 부위에 주입을 하게 되면 기혈순환이 원활해지면서 담독소가 제거되는 걸 볼 수 있는데요. 환자들이 이렇게 아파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아무래도 위장병 같은 경우는 좀 예방하는 게 가장 필요할 것 같은데 어떻게 좀 예방을 해야 될까요?
네. 급하게 먹는 게 제일 나쁘고요.
네.
급하게 먹어보면 과식하게 되고, 과식하게 되면 폭식하게 되죠. 그러니까 사십 분 이상 충분히 씹고, 또 소화가 잘 되는 진밥을 드셔야 됩니다.
아, 진밥이요?
보통 또 소화도 잘 안 되는데 잡곡밥이나 뭐 이거 현미밥이나 콩밥도 좋은 영양학적으로 굉장히 좋은데 소화가 안 되는 분들은 소화를 잘 못 시킵니다.
네. 네.
그래서 흰쌀 진밥을 먹도록 저희들이 권유하고요. 어, 좋은 식재료를 먹도록 하시고, 또한 소박하게, 담백하게, 자극적이지 않는 음식을 먹도록 권합니다.
음. 네.
또한 충분한 휴식과 숙면을 통해서 우리 위식도가 병에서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을 주고요. 적절한 운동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적절한 운동을 통해서, 어, 회복할 수 있는, 어, 기회를 줘야 됩니다.
네.
저는 적절한 운동이 보약보다 낫다고 얘기하는데요.
아, 그렇군요.
필요하시고, 이렇게 하게 되면 잘 체하지 않게 되죠.
네.
잘 체하지 않게 되면 우리 몸속에 독소가 생기지 않습니다. 독소가 생기지 않기 때문에 위식도 질환이 안 생기게 되고 건강을 회복하게 되겠죠.
네, 오늘 이 시간에는요, 한의학 전문의 노기환 원장과 함께 난치성 위장 식도 질환의 원인과 치료라는 주제로 자세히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원장님, 오늘 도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모든 치료법에는요, 부작용이 따를 수 있으며 개인마다 치료 효과가 다르다는 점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전문의와의 상담을 통해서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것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 더 건강한 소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